네, 원포인트 레슨 오늘은 이제 이어서 김상혁 님이 보내주신 오래된 노래 한번 들어보고 또 제가 간단하게 코멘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노래 틀어볼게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네, 너무 일찍 끊었나? <laughs> 아, 상혁님, 제가 너무 일찍 끊었나요? 죄송합니다. 그런데 왜냐면 시작하자마자 바로 지적해야 될 부분이 들려가지고 피치 못하게 끊었습니다. 첫 번째, 호흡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첫 가사가 오래전에, 근데 지금 약간 오래전에, 지금 오래전에로 들려요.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자, 맞죠? 그쵸? 오래전에가 아니라 오, 오. 그 노래를 하실 때 많은 분들이 발성이나 바이브레이션이나 음정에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의외로 발음을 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신경을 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노래는 시에 음정을 붙인 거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결국은 어떤 가사를 음에 실어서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가사가 정확하게 들리지 않으면 일단 그 노래 자체가 좋게 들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발음을 신경 쓰셔야 돼요. 일단은 오래전에 아니라 오래전에 정확히 발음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가수들 중에서도 이렇게 멋을 부린다고 살짝 발음을 흐리거나 약간 좀 이상하게라고 표현하긴 그렇고 뭐 개성 있게 발음을 하는 가수분들이 있을 수 있고, 뭐 그럼 그분들 잘못된 건가요? 라고 저한테 물으실 수 있는데 뭐 꼭 그렇진 않아요. 스탠딩 에그의 노래는 딕션을 좀 정확하게 하는 것이 조금 더 이 노래의 정서를 전달하는데 어울린다. 뭐 약간 그 힙합이라든지 뭔가 약간 그 서양의 느낌을 낸 음악에서는 일부러 조금 발음을 또 굴리고 이것도 맛이 될 수는 있는데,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이 감정을 전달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발음을 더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발음이 첫 번째 고쳐야 될 부분이고, 두 번째 꿀팁, 호흡이 너무 많아요, 노래에. 그러다 보니까 이 노래의 끝이 좀 금방 툭 끊기는 느낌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제가 지금도 멈춰서게 해 하고 툭 뭔가 뚝 끊기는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끝처리는 간결하게 늘 강조하는 부분이고, 너무 길게 끄는 건 문제가 있지만 이거는 짧게 끊으려는 의도를 가지고 끄는 게 아니라 그냥 숨이 차서 끊기는 느낌이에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뭔가 툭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이런 느낌이면 노래가 불안하게 들리죠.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자, 끝을 뭐 길게 끄는 게 아니라 짧게 가더라도 어떤 의도를 가지고 표현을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끊기는 느낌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숨이 차기 때문이니까 숨이 안 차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너무 첫 소리를 낼 때 자기도 모르게 들이마신 숨을 되게 많이 팍 뿜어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함 발걸음을 다시 멈춰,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발음을 할 때부터 내가 숨을 좀 아끼겠다, 조금 처음에 너무 호흡을 확 뿜어내지 말아야지, 이런 느낌으로 좀 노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제 아나운서분들 뭐 이렇게 하잖아요. 뭐 이렇게 티슈 같은 거 넣고 퍼 이렇게 안 날리게 연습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비슷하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또 이게 너무 조심스러워져 가지고 오래전에 이게 소리 자체가 작아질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날리는 건 괜찮은데 퍽 이렇게 이제 팍 날리면 안 되니까 오래전에 호흡을 뭔가 이렇게 내쉰다. 이렇게 내쉰다. 오늘도 망고가 짖네. 자, 호흡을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내쉰다. 조금씩 많이 내쉰다는 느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발이 아니라 발걸음을. 그 다음 또 지금 전체적으로 소리를 내는 포인트가 낮게 있어요. 지금 제가 앞에 지금 8글자 듣고도 이만큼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뭐냐? 이 호흡을 많이 섞는 소리를 이제 뭔가 뭐 전문 용어로 어떤 분들이 흉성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원래 뭐 두성, 흉성, 뭐 진성, 뭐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믹스 뭐 여러 가지 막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뭐 보컬 트레이너가 아니니까 그런 건 잘 모르겠고, 단순히 오래전에 라고 할지 오래전에 뭔가 톤이 부드러워지죠. 액센트가 좀 사라지면서. 그렇다고 오래전에 이런 거랑은 달라요. 이거는 그냥 입을 적게 벌리고 호흡을 많이 훅 뱉으면서 뭐 이렇게 약간 어디 아픈 사람처럼 하는 거 말고 똑같은데 뭔가 호흡이 그냥 많이 섞여 나오면서 톤이 그 뭐랄까 볼륨 크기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요.
오래전에 오래전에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분은 아까 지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톤을 밑으로 툭 내리면서 호흡을 많이 뱉어서 힘이 없게 들려요. 상혁 씨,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이러니까 호흡이 더 많이 빠지는 거예요. 이것보다는 자, 소리를 들어 올린다. 어떤 연습을 하면 좋을까? 아, 이거 오늘 꿀팁이 될 것 같아요. 코를 막아보세요. 코를 막고, 코를 막고, 어때요? 소리가 똑같이 들리지? 코를 막고, 코를 막고, 코를 막고, 코를 막고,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가 들리면 안 됩니다. 뭐냐? 이 소리의 포인트가 낮아지면 여기에 소리가 모여요. 그래서 오래전에 이거를 코를 막고 하면 이렇게 돼버려요. 오, 코를 막아도 이렇게 들려야 됩니다. 오래전에 오래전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근데 뭐 니은, 오래전 니은이나 뭐 미음이나 혀가 입 안에서 움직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코가 울리는 소리가 날 수가 있죠. 이응, 응 이런 발음은 당연히 코가 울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면은 어가 아니라 호, 호 같은 느낌이 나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에이 뭐 하다 보면 소리가 어떤 데서는 코맹맹이 소리가 나던데요? 이렇게 말씀하실 게 아니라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오래전에 에가 아니라 에, 함, 함 하면 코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 미음이니까. 그런데 그냥 그런 그 콧소리가 안 날 때의 어떤 느낌이 있어요. 콧소리 날 때랑 콧소리 안 날 때의 그 소리 내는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발음마다 계속 그 느낌을 가지고 노래를 하려다 보면 조금씩 이 소리를 내는 포인트가 위로 올라옵니다. 그게 두성이야. 뭐 다른 게 아니라. 근데 또 두성을 내면 뭐 고음이 뭐 뚫리고 뭐 이거는 또 다른 얘기고, 저는 고음을 내기 위해서 두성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소리를 내는 게 편해지기 때문에 그냥 소리를 뭐 발성법들이 있는 건데, 아무튼 그건 차차 얘기하고, 오늘 이분한테는 일단 그렇게 코를 막고 한번 연습을 해봐라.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뒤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꿀팁 많다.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자, 널 이곳에 서거든요. 스어, 스어 발음이 널 이곳에 스어가 아니라 널 이곳에 서, 서 정확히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트아 아니고 만날 것 같아, 것 같아. 정확하게 발음해야 돼요. 이거 약간 애교 아닌가요? 서, 널 이곳에 하트 뿅, 쓰엉 이런 거 말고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만날 것 같아 아니고 같아. 오케이? 네, 지금 발음이 살짝 부정확해요. 그 다음에 이제 경상도 분이신 것 같은데, 자,
너일까봐 한 번 더 바라보고.
지금도 너일까 부아 부아, 그 다음에 한 번 더 바라보고, 드가 아니라 더, 더. 근데 이건 뭐 이제 경상도 분들 특유의 어떤 뭐 사투리이기 때문에 이 교정을 이 노래 때문에 막 특별히 교정해야 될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뭐 이왕 하시는 거 드를 더로 어떻게 하면 연습을 할 수가 있을까? 이거는 네, 다른 분의 유튜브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저도 경상도 출신이에요. 네, 근데 저 열심히 발음을 고쳤거든요. 조금 발음을 교정하시면 약간 노래가 세련되게 들릴 수가 있으니까 또 계속 들어볼게요.
너일까봐 자꾸 돌아보게 돼.
여기 지금 너일까봐 여긴 잘하셨어요. 근데 여기는 너무 봐보다는 바에 가까웠어. 너일까봐. 그러면 노래가 또 약간 가볍게 들리잖아요. 너일까봐. 발음은 정확하게 제가 몇 번이나 강조를 합니다.
어디선가 같은 노래를 듣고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지금도 날 생각하면 너 역시 요 파트가 지금 박이 좀 급해요. 왜냐? 음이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살짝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호흡이 원래 여기서 호흡이 많은 상태로 계속 발음을 하다 보니까 음이 조금 올라오면 더 부담스러워서 이걸 빨리 처리하려다 보니까, 안 그러면 호흡이 모자르니까 빨리 처리하려다 보니까 박이 급해져요, 노래. 그러니까 노래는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흡을 적게 쓰면서 조금 더 위에서 소리가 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게 필수겠네요, 상혁 씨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자, 오케이. 후렴은 여기까지 들어보면 될 것 같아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뭐냐? 일단 턱이 위로 올라가면서 내 몸이 전체적으로 막 하늘로 상승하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이 들면 안 돼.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이렇게 화면 밖으로 벗어나면 안 된다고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앞으로 빡 나와야 돼. 듣던 노래가 턱에 들리면 안 돼요.
굉장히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뭐가 문제가 있냐면 이분이 노래를 부르시는 곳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상혁 씨 노래 연습은 마음껏 소리를 낼 수 있는 곳에서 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하나의 꿀팁이 될 수 있는데 노래 연습은 뭐 자기 방에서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소리를 내도 괜찮은 공간에서 노래 연습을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어느 정도까지 소리를 낼 수 있는지, 어느 음까지 소리를 낼 수 있는지, 가장 최대치의 소리를 냈을 때에 내 호흡은 어떻게 쓰이는지 등등, 어떻게 보면은 이 자신이 낼 수 있는 소리의 한계치들, 뭐 제일 낮은 음, 제일 높은 음, 제일 큰 소리, 뭐 이걸 다 써봐야 되는데 뭔가 조심스럽게 소리를 내다 보면은 노래가 안 늘어요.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소리를 질러도 괜찮은 곳이 있어야만 사실은 노래 연습을 할 때 조금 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이분이 굉장히 노래를 조심스럽게 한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물론 이게 이유는 다른 이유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노래하는 원래 원곡을 들어보면은 뭔가 소리를 되게 좀 너무 뭔가 편하게 냈다, 좀 뭔가 소리를 작게 낸 것 같다, 막 꽥 지른 것 같지가 않으니까 그런 소리를 이제 흉내 낸다, 아니면 어떻게 이 소리를 낸 걸까를 좀 이제 들으시면서 비슷한 소리를 내시려다 보니까 이렇게 되실 수도 있고, 뭐 음이탈이 나던 말던 저는 노래를 한번 내가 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가진 소리의 가장 최대치가 무언지는 꼭 아셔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이 되게 중요한 꿀팁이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근데 일단은 여기까지가 중요한 것 같고, 이 후렴 시작 파트니까 1절 끝까지는 한번 제가 들어볼게요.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일단 전체적으로 계속 턱이 들려 올라가 있고 목이 굉장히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노래를 하시다 보니까 듣고 있을 때 굉장히 좀 불편하게 들려요. 이거보다는 오히려 감정을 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리를 더 많이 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지금 이렇게 이 마지막 부분을 부르셨는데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멜로디가 이거예요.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이거예요. 그 모습 그대로, 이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노래 연습을 할 땐 기본적으로 원곡의 멜로디를 똑같이 부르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전 원포인트 레슨을 하는 도중에는 약간 멜로디를 바꿔서 부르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제가 계속 이 레슨을 진행하다 보니까 그래, 일단은 이 커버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노래의 음정과 박자와 가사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1번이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걸 잘 했을 때 그 다음에 멜로디를 뭐 베리에이션을 하든지 뭐 박자를 조금 다르게 부르든지 이건 그 다음 문제고, 일단은 시작하시는 단계에서는 그거를 똑같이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음정에 대한 그 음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음인지를 정확히 듣고 그 소리를 내가 정확히 낼 수 있다. 이 훈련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내가 부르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들린 대로 부른다. 이게 굉장히 큰 또 꿀팁일 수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하면서도 내가 낸 음이 정확하게 맞는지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래 연습을 하실 때는 아무래도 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게 좋습니다. 자신한테 약간 쓴소리를 해줄 수 있는 분이 옆에서 듣고, 야, 이거 음정이 조금 다른데? 그러면 다시 해보고 요건 맞나? 그랬을 때 지금이 더 맞는 것 같아. 이걸 옆에서 피드백을 주시는 분이 있어서 조금씩 아, 정확하게 이 음이구나, 내가 내는 음이 이런 음이구나를 조금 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상혁 씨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다음에는 조금 더 오래된 노래 잘 부르실 수 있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제가 너무 쓴소리만 했나요? 아, 근데 왜냐면 제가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상혁 씨만의 단점은 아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런 비슷한 지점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특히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발견될 수 있는 점들이라서 제가 오늘 좀 더 찝어서 말씀을 드린 거고, 뭐 상혁 씨가 분명히 장점도 있습니다. 음정이 그래도 정확한 편이에요. 저한테 노래를 불러 이제 보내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음정에 대해서는 좀 정확한 편이신 것 같아요. 다만 그 음을 내기 위한 소리를 내는 방식이 약간 뭐 배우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프로가 아니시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씩은 뭐 불안정하거나 불편하게 소리를 내시는 분들이 있는 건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제가 드린 말씀이 낙심하거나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 다른 노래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